안녕하세요, 지우입니다. 오늘은 한번 본서버에서 버그판처럼 한번 이용하는 것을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은 브롤스타즈에 때는 들어와서 친선판으로 브로, 브록의 스타파워, 브록의 스타파워를, 브록의 스타파워 네이팜 로켓을 때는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콜, 콜트의 스피드 부츠를 지금부터 선택과 동시에 빠르게 누르면 됩니다. 과연 적용이 될까요? 한번 궁금해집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지금 한번 이게 버그가 떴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브록의 스타파워랑 지금 합성이 됐어요. 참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살짝 잘 쏟고 있어요. 보시죠, 이게요. 이게 무슨 공격을 하니까 이게 자꾸 이게 불꽃 나 네이팜 로켓 이렇게 스타파워 적용이 돼서 지금 어, 보세요. 이게, 이게 잘 되는 거예요. 어떻게 된 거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잘 플레이. 오구야, 오구야.
Hey, watch it! This is too easy.
와, 방금, 방금 보셨나요?
This is too easy.
오, 와, 이렇게 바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부터 무한 체력을 가지고 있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맞다. 일단은 셸리의 밴, 아, 밴드에이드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친선판으로 들어옵니다. 어? 잠시만요. 어, 잠깐만요. 뭔가 좀 이상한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 방금. 어, 셸리 들어왔네요. 자, 다시 나왔습니다. 어, 어, 왜 이러지?
그냥 밴드에이드를 선택하고 나서 선택과 동시에 바로
Mister Bat says hi.
바로 이렇게 동시 좀 빠르게 해줍니다. 그러면 홈런 게이지가 계속 차면 있잖아요. 어, 계속 무한으로 체력이 좀 되겠죠.
Mister Bat wants to play.
여러분 이렇게 안 됐잖아요. 그러면 이게 게이지가 찼잖아요. 원래는 이게 홈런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약간 빠르게 내리는데 안 뜨잖아요. 그러면 지금 버그가 장착된 겁니다. 일단은 독구름 있는 나중에 쪽으로 일단 가겠습니다.
Hey, show some respect.
음. 어, 어, 이건 뭡니까, 여러분? 음? 아, 이거는 무한 그게 아니고요, 여러분. 지금 네이팜 로켓, 브록의 스타파워랑 지금 이게 합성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좋아요. 궁극기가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궁극기로 이렇게 된 거였군요, 여러분. 아, 이게 합성이 되고 있어요. 방금 봤죠, 여러분? 음. 그럼 브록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파이퍼랑 선택과 동시에 한번 빠르게 해보았습니다.
This ain't my first rodeo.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공격을 할 때 될까요? 아니면 궁극기를 할 때 한번 될까요?
This ain't my first rodeo.
헉, 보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이게 네이팜 로켓을 이렇게 합쳐보았는데요. 밑에 보이시죠? 이거 파란 색깔요. 이거 패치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브록과 똑같아요, 여러분. 어, 일단 알겠습니다. 아, 이게 버그 적용됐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걸 해볼게요, 여러분. 어, 이번에는 팔 비트 어떻습니까, 여러분? 팔 비트를 한번 해보면 될까요? 아, 빠르게 눌러야 되는데 빠르게 안 눌러도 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적용이 안 됐네요. 다시 일단은 브록을 이렇게 연결하고, 자, 선택과 이렇게 빠르게 해줍니다.
한번 적용될까요? 어, 적용 안 된 것 같은데. 아, 적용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네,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한번 이렇게 실험을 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조회수가 오천 명 되면 저도 기분이 좋아지겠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지우였습니다.